자, 켄나 결승 가보겠습니다. 켄나 우엘. 자, 여기 부전승으로 올라간 것 같고, 그 다음 경기 켄나 우엘. 음, 켄나 우엘 울랄라. 아, 울랄라. 울랄라 팀 잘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쌓아봤는데, 개인적으로 쌓아봤던 혈맹입니다. 울랄라 팀들. 울랄라 팀 싸움 좀 잘해요. 아, 자켓 어디서 샀냐고요? 아버지가 물어본다고. 예, 중계 끝나고 보내드린다고 하세요. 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랄라 팀에서 요정 두 명이네요. 법사 두 명이고 기사 두 명이고 다엘 한 명. 제가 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조합이고, 왼쪽은 또 투 전사네요. 예, 대패 대패 두 명, 기사 두 명. 깔끔하네요. 전사 둘, 요정 둘, 법사 둘, 기사 둘. 당근씨, 당황씨, 승현씨. 와따, 준비 빠르다. 어? 어. C 패밀리, 그리고 오늘은 울랄라 패밀리. 빠르네요, 빠르네요. 예? 준비가 빠르네요. 재밌겠습니다. 왼쪽에는 투, 투대패, 전사, 그립으로 그립 걸고 기사가 스턴으로 마무리 하겠다는 그런 전략인 것 같고, 아, 스파토이. 아, 전사가 스파토이를 뽑네요. 예. 어, 저 시한부, 시한부 인형인데. 아, 알뜰하네요, 저분. 기사 엠블로 조정했다. 가보겠습니다. 출발. 삼 초. 재밌겠습니다, 이번 경기. 왠지 삐로네요. 어, 그립. 바로 가죠? 야, 이렇게. 와! 와, 화끈하네요. 야, 어바 잡아주는 거 보세요, 같은 편. 와, 이거 지금 떼쌈이네요. 이거지, 이거지. 몰라요, 지금. 점사 들어갔어요. 엠블 깨지나요? 앱솔 깨졌어요. 앱솔 깨졌어요. 지금 빨리, 빨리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마무리 안 됐어요. 법사가 잘하네요. 엠블 깨진 거 알고 바로 약은 먹었죠? 사 번. 당황했어요, 당황씨. 당황씨. 야, 트리플! 야, 저기서 트리플 잡아주네요. 야, 그일 백업. 크, 어바 좋았어요. 와, 울랄라 팀 역시 보통이 아니에요. 카운터 굴려주면서 저걸 사네요. 아직 킬이 안 나왔습니다. 일 분이 지난 상황에서 굉장히 서로 긴장감을 안고 집중을 한다는 거죠. 엠씨스퀘어 필드. 이건 상금이 삼천만 원입니다. 일 등이 삼천만 원이에요. 집행금보다 더 좋은 무기를 줍니다. 마늘씨 똥물 들어갔어요. 똥물 들어갔어요. 예? 덩어리 들어갔습니다. 원격 말대로. 예? 앱솔 들어갔고. 어허, 일 번 첫 킬 나오나요? 첫 킬 나오나요? 요정 어바 들어갔어요. 딴 거 치고 있어요 서로. 무, 어? 무사씨 딴 거 치고 있어요 서로. 마크 보고 같은 거 쳐야 되는데. 예? 어허, 이분 이래 들어갔어요. 이래 들어갔어요. 캔슬 들어갔어요. 스턴 들어갔어요. 삐갔어요. 와, 일 킬 나왔습니다. 일 킬 나왔어요. 울랄라 일 킬 나왔어요. 울랄라가 일 킬 죽었습니다. 점사가 좋았습니다. 예. 울랄라 백업이 좀 부족했죠? 울랄라가 달고 있어요. 울랄라 법사 꼬꼬 갇혔습니다.
점사 돌리고 다음 울랄라 팀을 볼까요? 점사하는 거. 울랄라 한 번 더 가나요? 울랄라 또, 아, 이 킬 나왔어요. 울랄라 이 분 지간 상황에서 이 킬 나왔습니다. 일 분에 한 명씩. 일 분에 한 명 빨리 부활해야죠. 빨리빨리 벌벌 벌떡벌떡 해야지. 울랄라 팀이 점사하는 거 볼까요? 승현씨 점사하고 있어요. 법사를 상대팀 점사를 하고 있어요. 업어 잡아주고. 울랄라 팀에서 일 번은 점사하고 있네요. 승현씨 점사하고 있어요. 그냥 친다고 될 게 아니죠? 이레와 캔슬과 아머와 그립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져야죠. 그래야 법사가 걸음이 멈춰주면서 뒤에서 뒤끄더 뒷머리끄댕이 잡고 스턴이 들어가면서 톱니마크 싸우느라 집중해야지. 똥물 들어갔어. 똥물 들어갔어. 똥물 들어가면 그냥 녹여도 되죠? 왜냐면 검들이 좋기 때문에. 자, 삼 분 지났습니다. 이, 야, 이거 킬이 안 나오네요. 예. 그만큼 백업이 좋다는 거죠. 서로 간에. 이 킬밖에 안 나왔어. 몹이 운영자가 오거를 푼 이유가 있네. 오거가 키가 커가지고 클릭이 좀 힘들죠. 아, 일 번 갔네요. 일 번 갔어요. 삼 대 영이네요. 울랄라 팀 밀리네요. 이러면 좀 힘들죠. 아, 사 킬 나왔어요. 아, 울랄라 팀 힘드네요. 여지 없네요. 이. 승현팀 잘하네요. 백업이 살짝 모자래요. 또 가나요? 아, 이제 도레미죠. 한번 엮이면, 한번 말리면 끝나요. 어, 저 뭐 기도씨 뭐하나요? 기도씨 기도하나요? 기도씨 기도씨 어바예요 지금. 기도씨. 아이고, 기도씨 기도하다 갔네요. 아, 울랄라가 분명히 저랑 싸울 땐 잘했는데 상대팀은 더 잘하네요. 조합에서 상대팀 전사에서 아이고 울랄라 갇혔어요. 아, 이거 뭐 참치배인가요? 그냥 그물로 떠버리네요. 그리 걸 필요도 없죠? 갇혔어요. 에, 또치 갈려. 어, 또치 또치 울랄라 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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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바 잡아줘야죠. 같은 편이 어바 잡아줘야죠. 어바 잡아줘야죠. 어바 잡아줘야죠. 육 번에 오리떼가 모여있습니다. 구석에 오리마크가 모여있어요. 철새들이 물놀이 하고 있어요. B팀 울랄라에서 빨리 빼먹어야죠. 오히려 역으로 지금 기회입니다. 몰렸어요. 여기서 빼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빼먹어야 되는데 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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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치. 아, 넘어갔어요. 또치 넘어갔어요. 이번 기회인데요. 오 대 이예요. 기회예요. 역전 가능합니다. 시간은 이십팔 초. 여기서 빼먹어야 돼. 여기서 울랄라가 빨리빨리 빼먹어야 되는데요. 전술이 바뀌었어요. 울랄라가 빨리 나가야죠. 이십 초 남았어요. 오 대 이인데요. 빨리 나가서 무리해야죠. 아, 어차피 시간 끄기 나오죠. 야, 시간 끄기 나왔어요. 승현씨가 노련하네요. 시간 끄기 나왔죠. 바로 올라가네요. 야, 어?
나오네요. 시간 끄기 나오죠? 노련하네요. 예? 야, 중동 축구 보는 것 같네요. 그치. 저게 현명한 거야. 시간 몇 분 안 남으니까 쓱 빠지잖아. 고생하셨네요.